오늘은 로컬 지역 마트에 한번 왔습니다. 여기는 시장이고, 아, 로컬 지역의 마트 물가 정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토바이가 어마어마합니다. 로컬 지역의 마트에 오면, 어, 가방 같은 것은 여기 이런 데 맡겨야 됩니다. 맡겨야 되고 요런 표를 받으시면 됩니다. 자, 로컬 지역의 마트 보통 일반적으로 한국의 마트하고 비슷하죠. 구체적으로 물가 정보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이 있네요. 청정원 김, 파래김이라고 되어 있는데 가격은 삼만 이천오백 동이라고 되어 있네요. 청정원 한국김입니다. 아침 햇살도 있네요. 아침 햇살도 있는데 가격이 삼만 이천 동입니다. 한 병에. 물가 정보도 잘 한번 비교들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베지밀도 있네요. 만 팔천오백 동. 한 개 가격입니다. 검은콩, 어, 삼육도인데요. 사만 구천오백 동. 코카콜라 가격은 삼백구십 밀리리터가 육천이백 동이네요. 자, 신라면도 있는데요. 신라면 이만 오천 동. 그리고, 어, 매운 라면도 있고요. 짜파게티도 있네요. 짜파게티도 있는데 이만 구천팔백 동. 어, 너구리도 있는데 너구리는 이만 팔천칠백 동. 자, 라면 다섯 개들이가 십이만 동입니다. 자, 진라면도 있는데 진라면 큰 거는 만 삼천육백 동. 진라면 작은 것도 있네요. 야, 진짜 작네요. 칠천오백 동. 작은 거는 밥 말아 먹을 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오뚜기 진 짜장도 있네요. 이만 구백 동. 이 라면은 한국 사람들한테 유명하죠. 이 라면은 삼천구백 동, 삼천구백 동. 베트남 라면 중에 굉장히 저렴한 라면이죠. 삼천구백 동. 미역라면도 있네요. 오뚜기. 다섯 개들이에 오만 사천 동. 저렴하네요. 스팸도 판매하네요. 십일만 구천팔백 동, 삼백사십 그램. 옆에 가면 베트남 햄이 있습니다. 베트남 햄 육만 사천팔백 동. 근데 무게가 이백 그램.
다른 것은 큰 것은 삼백사십 그램. 예, 베트남 햄도 판매하고 한국 햄도, 한국 햄도 판매하네요. 자, 청정원 떡볶이도 판매합니다. 삼만 이백 동. 치즈 맛은 삼만 칠백 동 이렇게 하네요. 하여튼 뭐 김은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김, 김 종류. 베트남 사람 김을 좋아하고 좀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어, 닭고기 햄도 있네요. 닭고기 햄 육만 동, 삼백사십 그램 육만 동입니다. 닭고기 햄도 있고 햄 종류도 정말 다양하게 많네요. 쌈장도 판매하네요. 쌈장도 판매하는데 여기 보니까 얼마야? 칠만 육천 동. 네, 이 사계절 쌈장 요거는 사만 삼천 동. 되게 싸네요. 베이컨, 베이컨도 판매를 하네요. 베이컨. 베이컨은 이백 그램에 오만 팔천사백 동, 오백 그램에 십사만 이천구백 동. 베이컨입니다. 베이컨. 야쿠르트도 판매하네요. 야쿠르트, 야쿠르트 사만 구천 동. 사만 구천 동. 열 개짜리입니다. 야쿠르트 사만 구천 동. 이쪽 지역은 쌀인데요. 오 킬로그램에 십만 천 동, 팔만 오천 동, 구만 오천 동, 십팔만 구천 동. 베트남의 쌀 종류는 진짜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끝까지 다 쌀입니다. 끝까지 다 쌀이에요. 달걀은 삼만 동이네요. 열 개짜리 달걀 삼만 동. 베트남 사람들은 이 오리알, 오리알을 많이 먹습니다. 오리알. 로컬 마트인데 만두도 팔고 뭐 다 파네. 안 파는 게 없네요. 어, 한국 만두도 굉장히 많네요. 가격이 백칠십오 그램에 삼만 이백 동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야채들도 판매하는데 한국 사람들이 먹는 야채는 부추, 쪽파, 대파 요 정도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베트남 사람들 먹는 거의 그런 야채들을 판매하네요. 배추 비슷한 것도 있네요. 알로에도 팔고 고구마도 팔고. 식빵이 이만 팔천 동.
어, 이만 팔천 동 그러네요. 옥수수빵, 건포도 빵, 그, 콩 들어간 식빵입니다. 일반, 일반 빵들도 있네요. 일반 빵들. 소시지 들어간 거 만 오천 동. 도너츠도 파는데 만 오천 동. 수박도 판매하는데 수박이 만 오천오백 동. 일 킬로그램입니다. 일 킬로그램에. 사과 같은 과일도 파는데요. 키로에 오만 이천구백 동, 오만 삼천오백 동. 아, 그리고 이집, 이집트, 이집트, 어, 이집트의 에, 어, 오렌지 사만 오천 동. 키위 키로에 십오만 이천 동. 아, 과일들은 이렇습니다. 체리가 키로에 사십팔만 오천 동. 버섯 종류도 팔고요. 닭발도 파네요. 닭발. 이건 뭐야. 닭 머리만. 이건 뭐 또 뼈만도 팔어. 뼈만도 팔아요. 이거는 메추리입니다. 메추리. 메추리도 파네요. 똥집도 파네요. 닭도 부위별로 다 파네요. 날개 십오만 육천구백 동, 십오만 육천구백 동. 자, 닭 한 마리 키로당 십삼만 오천 동. 십삼만 오천 동. 닭값도 이게 싸진 않은 것 같아요. 닭 다리만 파네요. 키로에 사만 이천 동. 닭 가슴살도 팔고 요리해서도 파네요. 키로에, 키로에, 어, 이십. 이게 뭐야? 이만 오천 동이겠지. 키로에 이만 오천 동이겠죠? 와. 음식들 이렇게 다 만들어 파네요. 볶음밥도 팔고.
자, 이걸 이렇게 사가지고 여기는 직접 여기서 먹을 수 있는 자리도 있어요. 자, 이 층에는 이런 용품들이 있네요. 자, 여기 이렇게 sữa tắm이라고 되어 있는 것이 이 목욕하는 때 쓰는 거고요. 에, 여기 이렇게 dầu gội라고 써 있는 것이 샴푸입니다. 가격은 샴푸가 십일만 동, 어, 샤워, 샤워 크림이 십일만 사천 동 정도 하네요. 음, 센소다인 백 그램 육만 구천 동, 이 정도 하네요. 클로즈업도 있고 뭐 별게 다 있네요. 음, 이쪽에 여기는 뭐 빨래할 때 쓰는 거, 그리고 세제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여기, 여기는 배터리가 있네요. 배터리 이만 구천 동, 삼만 구천 동. 가격, 가격들은 뭐 천차만별이네요. 만 육천구백 동짜리도 있고, 에너자이 사만 천 동. 배터리 가격들은 이러네요. 밥통, 밥통도 있네요. 샤프 육십구만 구천 동, 테팔 칠십오만 구천 동, 어, 해피쿡, 이거 한국 제품이죠. 육십사만 구천 동. 가격들도 천차만별이네요. 밥통은 한국계 최고죠. 테팔 백십만 사천구백 동. 좀 큰 거는, 작은 거는 뭐 싼데 그렇습니다. 가격 백십만 구천구백 동. 대우, 대우게 돼 있네요. 대우 백십만 구천 동. 필립스 백구십구만 구천. 자, 쇼핑을 마치고 여기 닉프 야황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기다가 맡기면 이제 배달을 해 주는데요. 열한 시 이십 분에 배달을 맡겼는데 한 시 안에 온다고 합니다. 야, 요렇게 로컬 지역의 마트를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저는 가방 찾으러 갑니다. 자, 가방 맡길 때 이 표, 요 표 잊어버리시면 큰일 납니다. 요 표를 주고 가방을 찾으러 왔습니다. 에만, 에만, 표를 주고 가방을 이렇게 찾으면 이제 됩니다. 로컬 한인타운에서는 이거 가방 안 맡기잖아요. 로컬 마트에서는 가방을 반드시 맡게 됩니다. 못 들어갑니다. 음, 가방. 자, 이렇게 베트남 로컬 지역의 마트 이용 한번 해봤습니다. 물가 정보 한번 보여드렸습니다.